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삼월 일일 수요일 이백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삼월 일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그날에 예, 참 아프고 힘들었던 일제치하에서의 우리의 독립을 위해서 예, 피땀 흘리신 또 고초를 겪으시고 순직하신 많은 애국지사들에게 먼저 감사의 묵념을 드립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그러한 마음들과 애국에 대한, 애국 애족에 대한 그러한 어떤 생각과 이념, 또 에, 각오, 다짐, 뭐 어떤 애국심, 뭐 이런 걸 구-, 거창하게 따지지 않더라도 지금 우리나라가 한일 관계에 대한, 어, 현 시대적인 어떤 상황들을 이야기하면서 많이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의 역사를 부-, 부정하고, 어, 우리의 역사의 그 어떤 아픔들을 치유할 수 있는 과정이 생략된 채 치유할 수 있는, 치유하여지지도 않겠지만 그러한 부분을 무조건, 에, 현대사의 미래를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나아간다, 화해한다, 아, 과연 그게 가능할 것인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예, 묻고 싶습니다. 예, 권력이란 그 시기에, 그 시대에 맞는 하나의 힘일 뿐이고, 예, 불과 이제 사 년도 채 남지 않은 정권의 어떠한, 예, 일방적인 생각과, 예, 그 어떤 권력에 대한, 예, 잘못된 판단들이 과연 나중에 우리 자자손손 어떠한 역사에 어떠한 모습으로 기억되고 표현될 것인지를 한 번쯤 돌아봤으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삼 일, 삼월 일일, 어, 저희가 생각하고 저희가 갖고 있는 마음들, 모든 구-, 대다수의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는 생각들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싶습니다. 모든 대다수의 국민들은, 예, 과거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 이 순간까지도 항상 늘 우리와 함께하는, 예, 대한민국의 혼을 갖고 지니고 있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또 우리는 독립 자주국가이지, 예, 어떠한 외세에 의탁해서 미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의 눈치와 등살에 시달리는 그런 국가로 전락하고 싶지는 않다는 생각을, 예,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요? 어, 수많은 애국지사들의 그 모든 음, 희생이 헛되이 지금 이 시대에 유린당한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강하게 듭니다. 뭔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그 잘못에 대한 단추를 새롭게 정말 다시 고쳐 끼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시를 씁니다. 시를. 항상 매일 시를 생각하고 시를 쓰는 제 자신의 마음속에 그러한 생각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곱고 위로되는 시를 쓰기 위해서 나름 많은 애를 씁니다. 어, 지난 새벽 사실은 아원의 장터도 돌아보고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삼일 운동과 관련된 그러한 생각들을 좀 다듬었습니다만, 어, 현실적인 어떤 괴리감과 잘못된 모습들 때문에 사실 에, 제가 글을 쓰지 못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쓴 글은 고향의 꽃이라는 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향의 꽃, 다선 김승호. 병에 담긴 장미꽃처럼 변함없이 피어있는 고향. 오늘보다 내일이 더 밝은 경기도의 축이 되는 고향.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고향. 그런 고향 시민으로 꽃처럼 활짝 활짝 피어날 거야. 고향 특례시 꽃 장미처럼 늘 밝고 환하게 고향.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오전 열 시 삼일 광복, 어, 저 삼일절 경축 식장에 다녀왔습니다. 아, 사실은 말장, 말잔치와, 예, 감투 쓴 사람들의, 예, 서로에 대한 인사, 예, 뭔 내빈 소개가 그렇게 많은지, 그 한 자리 한 자리 감투를 쓰고 있으면서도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지 참 한참을 한심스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삼십여 분에 걸쳐서 이어지는 내빈 소개에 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왔습니다. 심장이 아파왔습니다. 그 자리를 메운 모든 공무원들이나 함께한 그 광복회, 뭐 여러 이제 뭐 노인회부터 할, 할 거 없이 지역의 음, 어른들부터, 예. 그래서 그런 모습을 했, 보았습니다. 저 사실 거의 이제 한, 음, 그렇네요. 광복, 저, 삼일절, 어, 경축사 식장에 제가, 어, 대통령 참석하는 곳만 쫓아다니다 보니까 <laughs> 예, 고양시 오늘 고양시의 경, 저, 삼일절은 어떻게 경축식을 하는가, 예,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예, 고양시 뭐 제 동네니까 고양시 경축사를 찾아봤는데 음, 삼일절 예, 안타까웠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가슴이 더 어, 멍해졌습니다. 멍멍하고 가슴 아픈 관계와 관계들, 또 그 여러 시의원들 그 인사소개까지 다 해야 하는 그 아나운서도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어, 전용 아나운서인지 어쩐지 그 참 어, 말도 참 밉살맞게 하고, 예, 안 좋았습니다. 사실 참 뭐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렇게 사람을 나쁘게 보거나 안 좋게 보지 않는데 참 시건방지고, 예, 안 좋았습니다. 기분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예, 말투나 어투나 그러한 부분, 그런 사람을 왜 계속 써야 되는지. 고양시가 돈이 많은가 봅니다. 예산이 헛되이 그렇게 낭비되는 것 자체도 어, 이해가 안 갑니다. 어쨌든 음, 누가 썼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잘못된 부분들이 하루속히 시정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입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그 <laughs> 아침부터 예, 참 어, 태극기 게양을 하고 아, 경건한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마음이 굉장히 예, 경건치를 <laughs> 못해집니다. 마음이 많이 무거워졌습니다. 또 착잡해졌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아마 화정역 광장에서 또 이제 뭐, 음, 나름 뭐 이제 행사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상황들 봐서 참석하든지 하겠습니다. 일정이 참 많이 껄끄럽습니다. 오늘 그 또 저희 딸 이제 기숙사 들어가는 날이, 아 이거는 좀 방학, 봄방학 마치고 기숙사 들어가는 날이라서 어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좀 경황이 없습니다. 이제 오후 시간부터는 뭐 시간 낼 수 있는 것도 없고, 어쨌든 오늘 어 삼월 일일 너무 마음이 무겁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여러분 그래도 정치, 사회, 경제 뭐 할 거 없이 볼 게 하나도 없는 텔레비 뉴스를 틀기가, 틀기가 어, 부담스럽고 어, 화가 난다는 시민들의 말씀들을 제가 들으면서 어, 사실 부끄럽습니다. 많이 부끄럽습니다. 어쨌든 어, 대한민국이 바르게 올바로 이전의 독립정신이 계승되어 정말 어, 사람사, 사람다운 사람들이 사는 나라로 그렇게 변해갔으면 싶은 바람을 남깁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어, 저도 또 어, 마음 빨리 툴툴 털고 예, 새롭게 마음가짐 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래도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있어서 정말 저는 행복합니다. 천만다행입니다. 예, 이러한 부분들이 음, 어떻게 이제 진실이 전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과의 이러한 소통의 시간과 예, 대화의 시간을 제가 이렇게 갖고 유지한다는 것 자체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